구십육 쪽의 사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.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에 서로 다른 쌓기나무를 쌓아보는 문제입니다. 똑같은 모양의 상자에 서로 다른 쌓기나무를 쌓았을 때 어떤 점을 발견할 수 있을지 함께 풀어봅시다. 사 번 문제를 함께 살펴봅시다. 주어진 직육면체 상자를 살펴볼까요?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에 쌓기나무를 빈틈없이 쌓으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을까요? 네, 직접 쌓기나무를 쌓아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먼저 현아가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볼까요? 현아가 쌓은 쌓기나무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이므로 가로에 세 개씩, 세로에 두 개씩 쌓을 수 있습니다. 밑에는 여섯 개가 놓이고 높이는 이 층을 쌓을 수 있으므로 쌓은 쌓기나무는 모두 열두 개입니다. 이번에는 승우가 쌓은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볼까요? 승우가 쌓은 쌓기나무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이므로 가로에 여섯 개, 세로에 네 개를 놓을 수 있으므로 가장 밑에는 스물네 개가 놓이고 이것을 사 층으로 쌓았으므로 쌓은 쌓기나무는 모두 구십육 개입니다. 그렇다면 이 직육면체 모양 상자의 부피는 얼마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직육면체의 부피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쌓기나무의 개수가 된다고 했으니 구십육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. 그런데 친구들, 똑같은 직육면체 상자라 하더라도 어떤 쌓기나무를 이용하느냐에 따라 그 개수가 달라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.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단위인 쌓기나무를 가지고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쌓기나무를 이용하느냐에 따라 같은 직육면체라도 그 개수가 달라졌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